저의 하루는 어머님과 저 둘이서 다른 가족들보다 조금 이르게 일어나 분주하게 아침을 준비해서 남편 출근시키고 애들 등교시키는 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결혼해서 늘 해왔던 패턴입니다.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도 방금 전 말한 대로 그 패턴대로 생활해왔습니다. 저희는 결혼하자마자 합가를 해서 애들이 초등학교를 들어갈 때까지 시댁에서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생활해왔어요. 그런데 그 잘난 동서가 사업을 한다고 일을 벌리고 보증을 잘못 서는 바람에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어 갈 곳 없어서 시댁으로 들어오면서부터 사건 사고가 빵빵 터지게 되었습니다. 어른은 어른대로 애들은 애들대로 아주 정신도 없고 기분도 상하는 날이 많아지다 보니까 하루하루 아주 지겨웠어요. 동서나 서방님은 철없는 부부처럼 시댁에 휴양하러 온 사람들 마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받아먹기만 하고, 동서딸은 까칠할 거로 말하자면 말도 못하게 까칠한 아이인데 떼쓰는 나쁜 버릇 때문에 저희 아이들이 그 스트레스 고스란히 다 받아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집안 시끄러워지는 거 싫고 신경 쓰기 싫으니까 무조건 저희 아이들한테 다 양보하라 하고, 저희 애들도 언젠가부터는 동서딸한테 양보하고 늘 져주는 게 일상이 되다 보니 어린 애들한테도 한계가 왔는지 한 번은 동서딸한테 양보하기 싫다고 한 모양이에요. 아무리 어린 동생이어도 당연히 계속 양보만 하라고 하면 어른인 제가 생각해도 화가 날 것 같았어요. 결국 저희 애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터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애들 사이에서 차별을 하신 거예요. 말로는 동서에 다루기 힘들다고 했지만 누가 봐도 차별이었어요. 시어머니 저희 애들은 몇 년을 함께 동고동락해서 다루기 쉽고 해서 그런지 함부로 대하는 듯한 행동이 서슴없이 나왔고, 동서애는 어쩌다 보니까 다루기 힘들다면서 애를 대하는 것조차 동서 대하듯 쩔쩔 매었어요. 그런 모습뿐만 아니라 동서에게 따끔하게 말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 보고 있으려니 속이 터져서 제가 결국 폭발을 한 사연을 여기서 한번 같이 공유하고자 이렇게 저희 시댁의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요? 저는 살면서 이렇게 힘들게도 살 수 있구나라는 걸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어른이 어른다워야 뭔가 기대고 의지를 하는데 이건 제가 다 나서서 해결해야 하니 참 지치더군요. 동서네와 일 년에 몇 번 시댁에서 마주치던 그때는 며칠만 고생하면 되니까 괜찮았어요. 그런데 그땐 합가해서 사는 것처럼 이런 행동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만약 동서의 진짜 모습을 봤다면 합가하는데 허락하지 않았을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어이없는 게 동서가 그때 보이지 않았던 행동을 같이 합가하면서는 처음부터 그냥 자기 편하려고 했는지 선한 가면을 벗어던지고 그냥 악랄한 자기 모습 그대로 생활을 하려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못 보아온 모습을 처음부터 깐 것은 아무래도 하루 이틀 살 거 아니니까 그랬는지 있는 모습 그대로 까버리고 나 잡아먹으시오 하더군요.
제가 그걸 그냥 시어머니처럼 가만히 보고 있을 사람이 아니거든요. 동서가 내 며느리도 아니고 해서 같이 합치고 나서 아니다 싶은 게 보여도 어머님이 알아서 하겠지 하고 참고 넘겼는데 이게 시어머니한테 지 못된 것이 먹히자 겁도 없이 저한테까지 슬슬 본색을 드러내더군요. 원래 동서가 합가하기 전에는 저한테 여우처럼 입안에 사탕처럼 달콤한 말과 행동으로 대해서 솔직히 같이 살게 되어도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적어도 자기 식구는 챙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전혀 가족은 관심도 없고 자기밖에 모르더라고요. 그동안 시동생이 어떻게 생활해 왔는지가 뻔히 보이더군요. 그런데 제가 나서서 뭐라 나서는 거 정말 하기도 싫지만 제 손이 가는 것에는 두고 보고만 있을 수가 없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저도 스트레스, 아이들도 스트레스가 쌓여갔어요. 심지어 애들마저도 힘들었는지 동서딸 언제 집에 가냐고 묻더군요. 같이 계속 살 거라는 거 알면서도 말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럴까 싶었어요. 동서딸이 한 번 울면 짧게는 한 시간을 웁니다. 아주 미쳐버려요. 저는 살면서 그렇게 길게 우는 애 처음 봤어요. 같이 살기 전까지는 그렇게까지 길게 울지 않았는데 가면 갈수록 투정을 다 받아주고 다 양보해주니까 애가 변하더라고요. 울음으로 뭐든 해결을 하려고 하더군요. 거기다 동서는 애를 봐주지도 않았어요. 예전 같으면 애를 안고 달래거나 밖에서 바람을 쐬고 왔는데 큰일을 겪었다고 하지만 아예 애를 방치했어요. 그러니 저희 애들이 가끔 볼 때는 이뻐서 놀아주고 했는데 완전 육아 아닌 육아를 하게 되니까 저희 애들이 피로가 누적이 되고 힘이 붙였나 봐요. 동서가 아주 큰일을 저질러서 자기가 잘못을 했으면 일 처리도 깔끔해야 하는데 나 몰라 하더군요. 동서가 돈에 욕심이 많아서 좋은 의미로 일을 크게 벌려서 한다는 게 하필 일이 꼬이면서 성과가 좋지 않아 완전 두 집 다 폭삭 망하게 하고 새 집이 힘들게 됐지만 어차피 일은 일어났고 혼자가 아니니 툭툭 털고 일어나야 하는데 오로지 자기 자신만 챙기는 모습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한 번은 시어머니도 보다 못해 한 소리 하긴 했네요. 시어머니 지금도 기센 동서 앞에서 할 말도 제대로 다 하진 못하지만 그나마 예전에 비하면 동서한테 이제는 할 말은 조금씩 하는 것 같네요. 동서가 큰일을 저지른 이후로 시어머니 완전 기가 살아나셔서는 입에 거미줄 친 거 완전 걷어내지는 못하고 살짝 한마디씩 하는데 말이 거미줄에 걸려 다시 입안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 모습 보고 있으려면 속이 터져요. 속 시원하게 내지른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한테는 쉽게 말하는 것도 동서한테는 조심조심 하는 것이 기분 더러웠어요. 몸에 밴 습관이 무섭더군요. 원래 시어머니께서 결혼 전부터 동서를 어려워했던 것이 결혼 후에도 쉽게 대하지 못하더라고요.
동서 결혼하기 전 동서네가 엄청난 부자라는 말 듣고 나서부터는 시어머니 당신 마음에 안 드는 무슨 일이 있어도 끽소리 못하고 동서 앞에서 쩔쩔매던 모습이 생각나네요. 기가 막혔던 게 상견례 자리에서 어찌나 못 봐주겠던지. 그래서 그 이후로 동서랑만 있으면 특유의 버릇이 있는데 시원하게 자기 말을 못해서 그런지 궁시렁대는 버릇이 있더라고요. 시어머니 그렇다고 기가 약하신 분 아니세요. 동서한테 못한 거 저희 가족한테는 만만하게 보고 쉬운지 저희한테는 할 말 안 할 말 가리지 않길래 제가 이혼을 결심하고 시어머니와 대판 싸워버렸어요. 시어머니 말이 더 기가 막히고 웃긴 게 저희는 가족이라 편해서 그렇고 동서는 아직 손님 같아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애를 낳아도 여전히 손님 대하듯 했어요. 동서 친정이 부자인 게 그렇게 조심스러워할 일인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시어머니 왜 그렇게까지 쩔쩔매고 살았는지 나중에서야 비밀을 알게 되었네요. 얻어지는 게 있어서 자존심 다 버리고 그렇게 참고 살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희는 동서가 시댁에 들어오기 몇 년 전에 솔직히 분가할 수 있었는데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 적적해 하실까봐 분가 접고 같이 아예 살기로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았어요. 어머님 때문에 도저히 동서도 있고 애들도 있는 곳에서 저를 무시하는 언행을 두고만 볼 수가 없겠더군요. 저는 계속되었던 분가를 하기 위해 다들 모르게 준비하고 있었어요. 제가 분가를 이제는 해야겠다고 맘먹었던 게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선 동서가 워낙 잘 살아서 그런지 신혼 때 자기 얘기를 하길래 말 들어보니까 자라온 환경이 좀 다르긴 다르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 그걸 다 받아주고 서방님도 다 받아주면서 떠받들더라고요. 다른 환경에 맞추도록 하지 않고 되려 이분들께서 맞춰주고 있더라고요. 누구는 처음부터 밥하고 빨래하고 애 키웠나. 결혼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하면서 끊임없이 노력하니까 이러고 사는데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뭐가 그렇게 무섭고 어려운지 아니면 값비싼 선물 때문인지 동서 신혼 때 전혀 가르치지 않고 괜찮다 괜찮다 다 냅둬라고 하더니만 결국엔 살면서 본인이 개고생을 했었죠. 저야 어쩌다 일 년에 한두 번 보니까 냅뒀어요. 괜히 제가 나서봐야 오지랖이란 말 듣고 간섭이네 뭐네 해서 제 할 일만 했습니다. 아버님 살아생전 하신 말도 생각나네요. 아버님이 작은 애 좀 살림 좀 가르치라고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한다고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하셨는데 그때마다 시어머니 열을 내면서 돈 많은데 뭐가 걱정이냐고 친정에서 자식이라고는 딸랑 딸 하나인데 그 많은 재산 다 작은 애 거인데 뭐하러 사서 고생을 하냐고 하셨어요. 누가 그 돈이 영원히 있을 줄 알았겠습니까? 돈이 참 우습더군요. 그 많던 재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는 것을 봤네요.
정말 예전에 시어머니 돈이면 다 되는 줄 알고 좋아라 하셨던 분이세요. 그리고 동서한테 더 말을 못한 이유가 알고 보니 그동안 동서한테 받은 선물들이 값비싼 물건들이었다고 하더군요. 동서 집안일 머리로 몸으로 도저히 안 되니까 돈으로 다 해결했는데 과정 무시하고 결과를 보자면 시어머니 동서네 쓰레기 치워주는 청소부 역할을 하고 있으면서 가끔 동서가 값비싼 선물과 돈 주면 아무 소리도 못하고 동서 집 가서 또 허드렛 일을 했었던 모양이에요. 저희를 속이고 말입니다. 가끔 애들 봐달라고 부탁하면 바쁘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 이유를 그때야 알게 되었어요. 시어머니 넘치게 받은 게 있어서 그런지 말도 못하는 거 보니까 정말 선물 이런 거 누가 준다고 무작정 받으면 안 되는 거 알았네요. 같이 살면서 시어머니가 동서 맘에 안 든 거 뭐라 하니까 그때 동서가 그러더라고요. 선물 얘기를 꼭 짚고 넘어가더군요. 저희 동서가 보통 시어머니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울 정도의 성격인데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뭐든지 따지고 들고 아니다 싶으면 감정 표현을 그대로 해버리는 사람입니다. 시어머니는 동서 성격 똑 부러져서 좋다고 하셨는데 그게 이제 와서는 당신한테 독이 된다는 것을 뒤늦게 아신 거죠. 이렇다 보니까 시어머니 끽소리 못하고 동서의 행동 때문에 집안이 시끄러워진 일이 많았습니다. 시어머니 이럴 줄 모르고 저보다 동서가 시원시원하고 해서 좋다고 했는데 참 말이 안 나오네요. 지금은 후회하세요. 저처럼 그냥 어느 정도는 참아넘기고 기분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절제된 행동에 대해 저를 흉보시던 분이 이제는 입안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시다가도 동서랑 부딪히면 또 돌변해서는 사이코 같은 행동을 하지요. 같이 계속 살다가는 애들한테도 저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동서보다 어머니 때문에 아무리 어려워도 다 같이 사는 거 반대했습니다. 워낙 어머니가 동서 눈치를 보니까 그 모습 보는 것도 싫고 해서 그랬는데 동서네 친정이 망하자 시어머니 자기 아들 살리려고 저한테 양해 구하고 더 앞장서서 합가를 원했어요. 그런데 동서 이게 아주 잔머리를 굴리더군요. 자기만 편하자고 자기 남편은 시댁에 둔다는 거예요. 누구 보고 그 시중 다 들라고. 제가 절대적으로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견을 냈습니다. 원래는 동서가 자기 친정집으로 자기하고 애만 데리고 가겠다는 거 제가 말렸어요. 그래서 시댁으로 들어올 거면 다 같이 오던가 아니면 안 들어올 거면 다 말하라 이랬더니 동서 자기도 생각이 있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판을 뒤집어 시댁으로 들어왔어요. 자기도 일 저질러 놓고 시댁도 친정도 들어가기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친정이 나을 거라 생각했는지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결정을 내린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스치더군요. 사실 동서가 자기 친정에 들어가는 것이 곤욕이었을 거예요. 왜냐면 동서가 겁도 없이 보증에 친정돈 끌어다 투자까지 했답니다. 워낙 아가씨 때부터 사업수단이 좋아서 친정 부모님께서 동서를 믿고 다 맡겼다고 해요. 그런데 그 운이라는 것을 다 써버렸나 봐요.
동서가 결혼해서부터 사업을 벌려놓은 게 무너져가는 것이 보였는데 그걸 무시하고 더 끌어다 무리하게 투자를 하는 바람에 그동안 쌓아놓은 친정재산 하루아침에 폭탄 맞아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친정도 잘 살았었는데 동서 때문에 타격을 받아서 대저택에서 살다가 빚 다 청산하고 그나마 남은 돈이 있어서 자그마한 전셋집 하나 겨우 남겼다고 들었어요. 딸내미 덕분에 호화스런 생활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돈이 있다가 없는 것은 견디기 힘든가 봐요. 동서 원망을 있는 대로 하니까 동서 말로는 친정으로 들어간다고 했지만 막상 친정으로 들어가는 거 동서도 가시방석이었을 거고 어쨌든 친정이 무너지게 만든 게 자기니까 면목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 말 떨어지기 무섭게 쉽게 시댁으로 올 생각을 했던가 봐요. 아까 말한 것처럼 시어머니가 동서 눈치를 워낙 보니까 그 부분이 걸려서 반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런 사정을 알기에 끝내는 합가하는 거 반대하지 않았는데 시어머니 동서 눈치만 보고 거기에다 시동생만 시댁에 있게 한다고 하니까 화가 나더군요. 저 그렇게 모질지 않은 사람이라 가족이니까 이해하려고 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는 거 모르는 거 아니니까 사정이 생겨 어려워지면 같이 사는 거 괜찮다고 생각해요. 무엇보다 제 집도 아니고 어머님 집이니까. 그렇게 해서 같이 살게 되었는데 사람이라는 게 기본이라는 게 있어야 하는데 완전 자기가 왕인 양 행동하더라고요. 아주 상전노릇 하는 거 있죠. 저는 큰 욕심 안 부려서 보통 사람들처럼 사는진 모르겠지만 끝을 보고 느낀 것은 돈이 차라리 넘치게 많은 것보다 적당히 있으면서 어느 정도 즐기면서 사는 게 사는 것 같더라고요. 동서 보니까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가족도 내팽겨두고 애 양육은 애초에 관심도 없고 돈에만 불을 켜고 살더군요. 그렇게까지 돈을 벌어야 하나 싶었습니다. 시어머니야 자기한테 떨어지는 게 있으니까 자기 아들한테 더 잘하라고 하면서 뭐라 안 하더군요. 예전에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시아버지 살아계실 때 저희가 지방에 잠깐 내려가 살 때가 있었는데 그때 동서 일 때문에 사정상 시댁에 일 년만 가 있으라고 했을 때 자기는 이혼하면 이혼했지 죽어도 같이 못 산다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생각나네요. 그랬던 동서가 이제는 애도 있기도 하고 시어머니를 워낙 만만하게 보던 동서라 그나마 친정보단 나을 것 같다고 판단하고 들어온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어려워하는 것 같긴 하는데 마음을 열지도 않고 무서워하진 않습니다. 시댁에 들어온 것도 제가 어렵긴 해도 순전히 어머님 집이니까 쉽게 생각하고 들어온 것 같더군요. 그게 저희가 사는데 아주 큰 문제점의 하나가 되어버렸어요. 이것이 시댁에 무서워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아침에도 늦게 일어나서 차려진 밥을 먹고 치우지도 않고 자기 딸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다시 와서 그냥 잠을 자는 거예요. 그동안 패턴이 어떠했는지 한눈에 다 보이는 행동을 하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 행여나 아들이 이혼이라도 할까봐 말도 못하길래 제가 총대를 메고 혼쭐을 내줬어요. 사건이 있는 날 저는 볼일이 있어서 나갔다 왔는데 너무 화가 나서 다저녁에 저녁 준비는커녕 잠을 자고 있는 동서를 불러일으켜 말을 했어요. 동서, 여기 자기 식구들만 사는 곳 아니야. 내가 삼 일은 맘도 추스리라고 아무 말 안 하고 있었어. 그리고 길게 일주일 지켜봤어. 그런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동서 지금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말해주는 거야. 했더니 이것이 그래서요. 어쩌라고요. 저 건드리지 마세요. 저 지금 폭발 직전이라고요. 형님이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온 것 뿐이니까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시고 뭐 바라지도 마세요. 지금 그게 말이라고 하니? 어쩌라고? 저희 그날 서로 말 놓고 대판 싸웠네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동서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생각해? 여기 자기 집도 아니고 친정도 아니야. 그리고 내가 동서 언니라도 되는 줄 아는가 본데 나 동서 형님이야. 어디서 위아래 없이 함부로 말을 하고 있어? 어머님은 동서 이런 행동을 다 봐주시겠지만 난 아니야. 동서가 할 일은 하고 쉬던지 해. 내가 일주일은 동서도 맘 잡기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시간도 필요할 것 같아서 봐줬는데 이건 아니지. 밥 먹고 나면 당연하듯이 밥 먹은 거 그대로 그냥 놓고 그냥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고 거기에다 서방님하고 아름이 챙기는 거 뒷전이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형님이 보태지 않아도 저 힘드니까 그만하시라고요. 그래? 그만 안 있으면? 동서 이렇게 된 게 우리 탓이야? 아름이도 동서가 집에 있으니까 더 챙겨야 하는 거 아니냐고. 저는 그날 날 잡은 김에 시어머니한테도 한 소리 했어요. 어머니도 그래요. 저희 애들이 아름이 돌보는 애들이에요? 왜 까딱하면 아름이를 저희 애들한테 맡기는데요? 그러다가 애들끼리 문제가 생기면 꼭 저희 애들만 잡으시고 제발 저희 애들 잡지 마시고 동서나 잡으시라고요. 왜 이렇게 동서를 어려워하세요? 하자 시어머니 온몸을 바르르 떨면서 저한테 그러대요. 야, 너네가 누굴 무서워해? 그냥 큰일 치르고 안 됐길래 그냥 두는 거지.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만 나쁜 년 되는 거 아시죠? 왜 저만 속 좁은 사람 만들어요? 그럼 이 많은 대가족을 저 혼자 돌보라는 게 말이 돼요? 어머님도 동서 들어오기 전엔 아침에 일어나 밥하는 거 도와주시더니 지금은 아예 손 떼시고 동서는 아예 나오지도 않고 지가 밥 먹고 싶으면 나와서 밥 먹고 심지어 자기 먹은 것도 설거지통에 담가두잖아요. 이거 보세요. 제가 사실 그날 싱크대에 동서가 먹고 담가둔 그릇을 보고 뚜껑이 열려버렸어요. 싱크대에는 항상 물을 조금 받아서 둔 통이 있는데 그것에 동서가 밥을 먹고 나면 자꾸 담가두더군요. 처음엔 잘 안 닦여서 그랬다고 하길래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안 닦일 만한 게 없고 뜨거운 물 틀어서 닦으면 금방 닦일 수 있는 그릇을 담가뒀길래 열이 확 받았어요. 기름진 것을 그대로 담가둬서 싱크대가 완전 기름 범벅이었거든요. 살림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제 심정이 이해 가실지 모르겠네요. 저는 설거지통을 번쩍 들어 식탁에 탁 하고 내리치면서 내려놨어요.
시어머니 보라고, 그리고 동서 보라고. 둘은 순간 놀란 눈치더군요. 정말 저도 참을 대로 참아왔는데 동서네 것까지 살림을 해주니까 우라통이 터져서 더는 안 되겠더라고요. 저는 그날 분가를 하겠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 아니 이 상황에 왜 분가를 하냐? 그럼 살림은 누가 하라고. 시어머니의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데 아주 큰 몫을 해주었어요. 그 시간대가 마침 저녁을 준비해야 하는 시간이었는데 이러다 보니 저녁은 준비가 되지 않았고 그때 이른 퇴근을 한 저희 남편이 이 상황을 거의 밖에서 다 들었더라고요. 남편은 자기가 끼면 더 심각해질 것 같아서 제 선에서 마무리되길 바라면서 잠깐 밖에서 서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동서의 말 한마디에 남편이 신발도 벗지 않고 문을 벌컥 열고 달려와 식탁에 놓여있던 설거지통을 들어 동서한테 뿌려버렸어요. 동서는 한순간에 기름이 섞인 벌건 물을 뒤집어 쓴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동서가 스파게티를 해먹은 모양이더군요. 머리에 면이 얹어 있더라고요. 남편이 발끈했던 것은 바로 동서가 한 말이, 형님이 능력이 없으니까 살림하고 사는 거 아니에요? 그나마 잘하는 게 살림인데 나가서 얼마나 개고생하려고 분가한다고 해요? 그럴 능력이나 되세요? 아주버님도 쥐꼬리만한 월급 받는다고 들었는데 아유, 둘 다 세상을 너무 모르네. 아무것도 모르면 그냥 이 집구석에서 짱 박혀 사세요. 저는 그때 인간이 아닌 괴물을 본 것 같았어요. 그동안 동서라는 여자를 잘못 봐왔구나 싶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제가 통을 잡았는데 한순간이었어요. 손살같이 달려들어와 남편이 속 시원하게 동서에게 구정물을 부어버린 거죠. 어느 누가 이런 말을 듣고 가만히 있겠어요. 마누라 무시한 것도 모자라 한 번도 저한테 그런 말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디 감히 재수씨가 아주버님한테 쥐꼬리만한 월급하면서 비아냥거리는데 참을 수가 없었겠죠. 아주 속이 시원했어요. 동서 울고불고 하면서 식탁 의자 발로 탁 치면서 저희 남편한테 욕을 하더군요. 그러자 남편이 동서 멱살을 잡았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해줬죠. 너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데 너 인생 그따위로 살지 마. 네가 돈만 보고 산 대가가 지금 현재 네 모습이야. 똑똑히 기억해둬라. 하면서 멱살 잡은 손을 놨어요. 정말 남편이 한 대 칠 정도였는데 거기까진 하지 않았어요. 그때 서방님이 퇴근을 하셨고 그 장면을 보게 되었죠. 서방님도 발끈해서는 자기 형에게 달려들더군요. 꼴에 자기 아내 편을 들더군요. 끼리끼리 만난다고 시동생도 한번 날 잡아 얘기 좀 하려고 했는데 그때 남편이 제대로 잡더군요. 너 이 새끼야, 네가 이따위니까 저것이 정신 못 차리고 위아래 무시하고 날뛰는 거 아니야. 너 당장 네 처가로 가든가 밖에서 빌어먹던가 꺼져버려. 하니까 시동생이 겁도 없이 자기 형한테 달려들었어요. 이 집이 네 집이냐, 너도 능력 없으니까 엄마한테 얹혀 사는 거 아니냐면서 나가려면 네가 나가라고 반말로 마구 해대더군요. 서방님이 마누라 치반폭에 쌓여서 앞을 못 보더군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시어머니 갑자기 서방님 등짝을 세게 내리치더니 간만에 옳은 소리 하더군요.
너희 놈 내가 형한테 그따위라 하라고 가르쳤어? 어디 버릇없이 형한테 니가가 뭐야? 네 마누라가 막 나가니까 너도 이러냐? 어디 싸가지 없이 네 형이 살면서 얼마나 애쓰고 살았는데 네가 뭘 안다고 지껄여? 네 아버지 아플 때도 형하고 네 형수가 병간호 다 했을 때 코빼기 한번 보이지 않았으면서 어디 형한테 이놈아. 그리고 이 집은 네 형 집이나 마찬가지야. 내가 처음에 합가할 때 약속한 게 있었어. 하자 시동생 발끈하면서 그런 게 어딨냐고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하면서 시동생 팔을 잡고 있던 시어머니의 팔을 뿌리치면서 뒤로 뺐어요. 그런데 그만 시어머니가 뒤로 밀리면서 바로 넘어지면서 심하게 엉덩방아를 찧고 엎친 데 덮친다고 서방님이 손을 뿌리칠 때 그만 동서 딸내미가 자기 아빠 온 거를 알고 달려가다 그 손에 맞아 그만 입이 터지고 말았어요. 순간 서방님 심하게 넘어진 엄마는 뒷전이고 자기 딸 입 터진 것에 놀라 신발도 허겁지겁 신고 뛰쳐나가더군요. 동서 이것도 놀라서 그 꼴로 바로 뒤따라가더군요. 저희는 주저앉아 있는 시어머니를 일으켜 세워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뼈 쪽에 문제가 생긴 건지 일어나지 못하시고 심한 통증이 있는지 몹시 괴로워하셨어요. 결국 일일구 불러 병원 갔네요. 병원에서는 고관절에 골절이 의심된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 어느 정도 응급처치가 이뤄지자 통증이 덜한지 저를 보고 진심으로 사과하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잠깐 동안 감정이 묘하더군요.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요, 시부모님 집 보고 합가한 거 아니었어요. 시어머니가 제 기억 속에 있지도 않은 거짓말로 큰아들을 두둔해 준 거였습니다. 어머님은 이번에 서방님의 행동 보고 확실하게 뭔가 깨달음이 크셨던 것 같아요. 지 새끼만 챙기고 엄마한테 한마디라도 괜찮냐고 묻지도 않은 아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해서 누워 계실 때도 한 번도 병원에 이것들이 오지도 않았어요. 저희가 병원에 간 사이에 짐도 다 챙겨서 나갔더군요. 끝까지 버틸 줄 알았는데 쪽지 하나 남겨뒀더라고요. 이 집 함부로 건드릴 수 없으며 권한이 자기한테도 있어서 저희만 상속받을 수 없다 뭐 이런 식의 장문을 써서 식탁 위에 올려놨더군요. 지금은 집을 떠나 있겠지만 재산 상속 때 다시 오겠다는 말이었어요. 기가 막혔습니다. 엄마 어떤지는 관심도 없는지 묻지도 않고 인간이 재산 그러니까 돈에만 욕심을 부리더라고요. 사람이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변화가 없을 줄 알았던 저희 시어머니는 깊은 반성을 하시고 저에게 이제는 동서한테 했던 것보다 더 잘해주십니다. 저는 솔직히 적응이 안 되어서 불편하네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나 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익숙할지는 모르겠네요.
그냥 변하지만 않길 바랄 뿐이고 저희 분가는 당분간 보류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동서네는 처가로 들어갔는데 얼마 전 길에서 서방님을 우연히 봤는데 꼴이 장난이 아니더군요. 죽도 못 얻어먹은 얼굴이었어요. 서로 감정이 좋지 않아서 서로 아는 체도 하지 않고 지나쳤어요. 형을 개무시한 새끼가 저는 그동안 얼마나 무시했을까 싶어서 얼굴도 쳐다도 보기 싫고 말은 더 섞기도 싫어 먼 발치에서 서방님인 거 알면서 일부러 고개를 돌려버렸어요. 아마 본인도 느꼈을 거라 믿습니다. 두 번 다시 얼굴 보기 싫은 인간입니다. 아무쪼록 지금처럼만 살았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